요즘 어떻게 지내?
나는 뭐 특별한 일은 없어. 그냥 집에서 하루가 금방 가지. 음.
어머니는?
어머니는 별일 없을 땐 별일 없다가 안 좋아지시다가 또 좋아지시기도 하고 뭐 이런 경우지. 식사를 잘 하시다가 또 안 하시기도 하고 속이 좀 편안하시다가 또 속이 또 안 좋으시기도 하고.
네.
어제 같은 경우에는 밤에 또 크게 한 두 번을 또 토하시고 굴곡이 좀 심한 편이지. 벌컥벌컥 화도 잘 내시고 그때 금방 풀어지시고 또 되게 단순해지시기도 하고. 원래 그런 거야. 원래.
아니, 그건 아는데 오빠 감당이 돼, 그게?
응. 그럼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나는 뭐 별일 없어.
도와주시는 분을 부르는 건?
제 케어해 주시는 분들 오고 하면은 편하긴 할 텐데 어머니께서 워낙에 그런 쪽을 거부하시고 오히려 불편해하시니까.
는 궁금해.
음,
나도 생각을 하잖아, 본인은.
음, 음,
근데 오빠는 아닌 것 같거든?
음,
요즘에 없는 진짜 효자다.
음. 효자 글쎄 뭐 사실 주변에 또 많아. 음,
아니야. 내가 많이 봤을 때는 조금 힘들고 그러니까 요양원에 보낸다던 뭐 daycare던 뭐던 그 돌봐줄 뭐 왜냐면 나가서 돈을 벌어야 된다던 뭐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하는데 근데 오빠가 생각하는 그 방식이나 그런 거 보면 오빠는 뒷전인 것 같고 우선이 어머니가 불편해하시고 어머니가 뭐 하니까 그런 것들이 신기하다, 이상하다, 묘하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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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난 일단 기본적으로 환경 자체가 내가 그렇게 고정적으로 뭐 일을 하거나 뭐 내가 절대 안 하면 안 되는 일, 내가 빠져서는 안 되는 일을 내가 맡고 있거나 뭐 이런 게 아니고 또 자식들이나 와이프나 내가 가장으로서 건사해야 할 사람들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.
음,
나는 일단 그런 환경 자체가 그냥 다른 쪽으로 생각하면 내가 되게 편하고 자유롭게 살 수 있기도 했지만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어, 조금 다른 건 뭐 특별하게 내가 뭐 막 진짜 다 정리하고 포기해야 되는 거는 아니거든. 그런 것도 없고 그러면 당연히 내가 같이 어머님 함께 할 수 있을 때 함께 하고 게다가 나는 살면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집을 떠나본 적이 없잖아.
음,
60년 동안을 부모님과 함께 살았다고 나는. 유전적이고 핏줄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환경이라는 게 사람한테 너무나 중요한 게 60년을 함께 살았다고.
음,
매일매일 얼굴 보면서 같이 밥 먹고 같이 잠자고 같이 서로 안부 묻고 그래서 매일매일
음, 음,
그거가 다르지. 그러니까 그렇게 함께 살았던 사람이야. 내가 최근에 그걸 더 느꼈어. 그러니까 같은 자식이어도 우리 큰 누나 작은 누나 여동생은 마음이 그렇지 않다는 게 아니라 마음은 다 똑같지.
음, 음, 음.
똑같은데 자기가 또 책임져야 될 가정과 자식들이 있고 또 40년, 30년 이상을 부모와 떨어져 살았단 말이야.
우선순위가 다르지. 응, 응,
생각을 해봐. 60년을 함께 같이 밥 먹고 같이 동고동락하고 살았던 부모가 아니어도 매일매일 같이 함께 살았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봐. 그거는 뭐 이거는 이성적으로 무슨 뭐 책임, 의무 이런 차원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. 사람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고 말을 할 때 만약에 너가 만약에 정말 한 번도 집을 떠난 적이 없고 부모님과 60년을 살았어.
응,
갑자기 어느 날 어머니가 거동이 불편하시고 치매가 왔어. 그럼 너도 그럴걸? 그거는 내가 보기에 뭐 착하고 안 착하고 뭐 이런 차원이라기보다는 그냥 본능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. 이제 너는 이미 그 전제에서 벗어났지.
응,
왜냐면 너는 이미 부모님과 떨어진 지 한 10년 더 됐잖아, 그지?
응.
분명히 느끼는 게 다를 수밖에 없을 거야. 음.
솔직히 말하면 납득이 안 돼.
음. 네가 60년을 같이 살면 납득이 될 거야. 나는 그렇게 생각. 나는 그냥 이게 이성적으로 뭐 판단을 해서 이게 이렇게 해야 돼, 저렇게 해야 돼.
우리 엄마는 오빠가 너무 효자래.
음.
아들이 <laughs> 너무 효자여가지고, 응.
효자라기보다는 사랑하는 거지.
그러니까,
사랑하는 거야. 그러니까 효라는 단어 자체가 이게 뭔가를 만들어내서 가족 관계의 틀을 만들어내는 단어라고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강요하는 거야. 혁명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사람을 올가매는 거야.
응.
그 단어 자체가. 그러니까 나는 그거보다 나는 사랑해.
그리고 뭔가?
나는 우리 엄마를 너무나 사랑해. 음, 음,
그러니까 오빠처럼 엄마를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요즘엔 없어.
음. 아니야, 아니야, 안 그래. 내 주변에 많아. 많다고 생각을 해. 아, 정말 많아. 이런 사람들이 있다고. 이만큼이 있어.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안 보려고 하는 거야.
뭐야?
안 보이지.
오빠!
어.
진심 안 보여.
그러니까,
내가 만나는 사람들이던 지나가는 사람들이건 요양원에 왔다 간 사람들이건 뭐 내가 그 사회복지사를 따면서 실습에 갔을 때건 모든 사람들이 잃어버렸고 그 효를 가둬둔 게 아니라 효가 없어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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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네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. 그러니까 현장에서 현실에서 네가 또 직접 부모님께서 요양을 하시니까 그런 생각을 더 할 수 있겠는데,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보니까 그게 보이는 거야, 내 눈에는. 내가 똑같은 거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거가 아닐까 싶기도 해. 그러니까 나도 그래.
그냥 오빠는 요정이야.
무슨 요정?
세상에 잘 안 보이는 요정이야. 오빠 눈에, 요정 눈에는 요정이 보이지. 하지만 요정이 아닌 사람들 눈에는 요정이 안 보여.
어. 아, 그래?
그래서 오빠가 희귀하다는 거야.
그럼 내가 좀 데리고 다니면서 요정 여행을 좀 시켜줄까?
<laughs>
<laughs>